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은 건강을 지키는 일반적인 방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혹시 손톱으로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 아시나요? 손톱의 색깔, 모양, 두께 등으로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 손톱으로 건강을 확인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손톱은 세 정맥과 세 동맥이 연결되어 있어서 모세혈관을 통해 혈액순환과 관련된 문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심장이나 신장, 폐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톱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고 약 영 점 오 밀리미터의 두께로 된 단단하고 투명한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평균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자라는데요. 겨울보다는 여름에 좀 더 빨리 자라고 손톱에 비해 발톱은 네 배 정도 느리게 자랍니다. 건강한 손톱은 투명하고 선홍빛을 띠며 갈라짐이 없이 매끈하고 윤기가 납니다. 그런데 그 색깔이 변하거나 모양이 변하면 여러 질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손톱을 통한 건강 상태를 네 가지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손톱의 색깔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손톱은 일반적으로 분홍빛을 띠고 손톱 끝 부분은 흰색을 띱니다. 그런데 손톱의 색이 이와 다르다면 건강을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만약 손톱이 빨갛게 변한다면 혈액순환이 안 되거나 고혈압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심근경색 등의 심장질환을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손톱 색이 노란색이라면 간이나 신장, 폐의 질병이나 혹은 곰팡이 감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할 경우 손톱이 두꺼워지면서 끝부분이 갈라지기도 하는데요. 만약 곰팡이 감염이 아닌 경우라면 만성 질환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 폐, 갑상선 질환을 의심할 수도 있으니 갑자기 노란색으로 변할 경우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손톱이 검정색으로 변하는 경우는 타박상에 의한 외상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되는데요. 만약 외상이 없는데도 손톱 밑에 검은색이나 갈색이 보인다면 드물게 심내막염이나 흑색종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손발톱이 생성되는 곳에 점 같은 것이 있는 경우 정확한 검사를 해보셔야 합니다. 손톱이 흰색을 띠는 경우 호흡기나 간 질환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체내 산소가 부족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손톱이 하얗거나 창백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 비뇨 생식 기능이 약화되었을 때 혹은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아졌을 때, 그리고 영양이 부족할 경우도 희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손톱 무좀이나 진균 감염에 의해 색이 하얗게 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푸른 녹색을 띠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녹농균에 감염되었을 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거나 폐렴, 기관지염, 심장병의 경우도 이 손톱이 푸른빛을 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확인 방법은 손톱의 모양입니다. 일반적으로 손톱은 매끈하고 윤기가 나는 것이 건강한 손톱인데요. 이 손톱 부분이 갈라지거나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외상에 의한 것이 아니라면 영양 상태가 부족하거나 식생활의 변화로 인해 일시적으로 드러나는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먹는 그 미네랄 중에서 철분이 부족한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증상이기도 한데요. 간장이나 갑상선이나 순환계통 질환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손톱에 세로줄이 생기는 것을 보신 분들은 꽤 많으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노화로 인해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경우에 갑자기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가로줄인데요. 가로줄로 생긴 깊은 수평의 융기를 보라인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영양결핍이나 철분 부족의 경우, 그리고 급성 신장 질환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손톱이나 발톱 전체 이십 개에 이 보라인이 다 생겼다면 드물게 유행성 이하선염이나 갑상선 질환, 당뇨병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항암 치료로 인한 보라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손톱을 눌렀을 때인데요. 이 누른 부위가 희게 되었다가 다시 분홍빛으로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그 속도가 늦거나 혹은 돌아오지 않는다면 건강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또 눌렀을 때 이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도 좋지 않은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손톱 아래쪽에, 아래쪽에 이제 보면 흰 그 조반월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손톱 뿌리 부분인 속손톱으로 모세혈관이 비치지 않아야 하얗게 보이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열 개 손톱 중 여덟 개 이상에서 조반월이 관찰되어야 하고요. 면적은 오분의 일 정도 되어야 합니다. 만약 이 조반월이 적다면 영양이 부족하고 면역력이 약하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쉽게 피로할 수 있고 염증이나 암 등의 질환을 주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조반월이 너무 크다면 이 짜증을 자주 내거나 변비가 생길 수 있으며 중풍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조반월이 뚜렷하지 않고 너무 적거나 소실되었다면 소화 흡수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이 안 좋은 분들이 조반월이 어, 잘 나타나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것 아시죠? 평소에 건강 상태를 잘 확인하시고 적당한 운동과 균형진 영양을 통해 몸을 잘 관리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